가나다는 공통적으로 창조와 파괴의 관계를 다루고 있어요.
네.
그리고 이는 창조와 파괴를 순환론적 관점에서 이해하는 가, 목적론적 관점에서 이해하는 나와 다로 구분할 수 있다. 아하, 순환론적이다. 보통 순환론적이다라는 것에 반대 개념으로 직선적이라는 개념어를 찾는데 여기서는 목적론적 관점이라고 하셔서 이 부분이 뒤에서 제대로 설명이 되면 괜찮고,
네네. 아, 네네. 네. 근데 그러면 그 목적이 뭔지, 나와 다의 목적이 뭔지가 나와야 된다는 거죠?
그쵸. 그쵸. 그리고 가가 왜 목적론적 관점에서 설명될 수가 없는지에 관해서도 다뤄주시면 좋겠죠.
네네. 아, 네네. 아, 그리고 공통점 관련해서 이게 제가 기준을 딱, 공통점을 딱히 못 찾겠어 관계라고 뭉뚱그려 쓰긴 했는데, 이거 말고 좀 적당한 게 있었을까요?
가는 음흠. 적당한 거, 창조와 파괴의 관계를 다루고 있고 세 제시문은 공통적으로 얘는 뭐 내가 생각하는 세계가 무엇인지 아는가로 시작해서 이렇게 저렇게 다루고 있고요.
파괴, 음, 음, 네.
그리고 소분류에서도 이따 나올 거지만 나는 자본주의 관련 제시문이고요.
음,
다는 사회주의 관련 제시문이죠. 그렇기 때문에 창조와 파괴를 세계, 그러니까 세상이 진보 혹은 진보보다는 변화하는 원동력이라고 파악한다.
음.
그래서 가는 창조와 파괴를 거대한 법칙의 일부로 파악한다는 점에서 순환론적 성격이 강조된다. 오케이. 가에 따르면 세계는 힘이 하나의 상태에서 반대의 성질에 의해 반복하면서 영원히 순환한다. 창조와 파괴는 순환 과정에서 일시적으로 취하는 양태에 불과한다는 것이다. 오케이. 반면 나와 다는 창조와 파괴가 성취하는 의미에 주목한다는 점에서 목적론적 성격이 강조된다.
의미,
이거에 바로 목적으로, 이거를 목적으로 볼 수 있을까요? 의미를.
의미를 목적, 일단 좀 더 볼게요.
음,
나는 창조와 파괴가 생산체계 개선을 통한 경제적 진보라는 목적을 가진다고 본다. 다는 창조와 파괴의 목적이 공산주의 사회 도래에 있음을 주장한다. 일단은 나와 다에 관해서 이렇게 설명을 해주셨잖아요.
음, 네,
부연 설명이 필요해요.
네네.
이제 배분류 기준에서 나와 다는 이러저러하다 적으시고 그 다음에 나는 나의 주장은 이러하다 더하기 부연 설명 이 한 줄 정도, 한두 줄 정도 들어가시고 그 다음에 다 같은 경우에는 다는 이렇게 주장한다.
음,
그리고 부연이 들어가야 해요. 근데 여기에서 지금 보시면 의미에 주목한다는 점에서 목적론적인 성격이 강조된다라고 쓰셨는데 목적론적 성격이라면 어떤 목적을 가지냐 했을 때 경제적 진보, 얘는 공산주의 사회의 도래.
아, 네네. 네,
표현이 자주 쓰이고 그것과 이제 논외로 요렇게 이제 이 부분 쓰실 때 2대1로 나누잖아요.
네네.
그리고 1에 관한 거 설명하고 2에 관한 거 설명할 때 부연 설명이 이것보다는 조금 더 들어가야 해요.
음, 네네.
그리고 파괴를 창조의 수단으로 보는 나와다. 파괴를 창조의 수단으로 보다. 파괴를 창조의
아, 이거는 <laughs> 제가 고쳤어야 되는데 제대로인가?
수단으로. 아하, 파괴를 창조의 수단으로 보는
네.
창조와 파괴의 주체로 본다. 사회 진보는 환경의 변화보다는 하부 구조의 기술적 진보로부터 기인하고 그렇기에 새로운 생산체계를 도입하고 유지할 수 있는 자본가 계층의 역할이 강조된다. 그러나 가는 노동자가 창조와 파괴의 주체이다. 오케이. 사회 진보는 자본가 계급의 타결을 위한 인민의 폭력적 투쟁을 통해 달성이 되고 그래서 혁명을 주도할 수 있는 노동자 계층의 역할이 강조된다.
잘 읽으셨어요. 그리고 이처럼 세 제시문이 창조와 파괴를 달리 정의하는 이유는 창조와 파괴의 관계에서 핵심을 다르게 파악하기 때문이다. 어떤 강조점이 다르다는 건데, 가는 창조와 파괴를 발생시키는 힘의 순환적인 속성을 핵심으로 파악하고요.
네, 맞아요.
창조와 파괴는 동일한 본질을 가진다. 따라서 두 개념 사이의 관계를 이해하기 위해선 두 개념 자체보다는 둘을 발생시키는 근원적 힘의 순환론적 특성에 주목할 필요가 있는 것이다.
네.
반면 창조를 창조와 파괴의 관계에서의 핵심이라고 본다. 글쎄요. 일단은 여기서 가는 창조와 순환적 속성을 핵심으로 파악한다.
네네.
이 부분 본작성 하셨을 때 이거랑 다르게 쓰셨던 걸로 기억하는데.
네, 다르게, 아예 그냥 다른 거를 잡았는데, 어, 왜냐하면은 이게 저희가
네.
처음에 다 그 모음 답안을 봤을 때는 이거를 방향성으로 파악을 했잖아요. 그런데 저는 그 지문을 읽었을 때 창조와 파괴가 동시에 일어난다라는 부분을 제시문에서 캐치를 못했고, 그리고 지금 그거를 그 해설을 본 이후에도 사실 이게 동시에 일어나는 건가 하는 거에 좀 의문이 들어가지고 그 대신에 일단 얘가 그 창조와 파괴가 그 어떤 힘이라 세계의 원천인 힘이 뭐 변화하는 과정에서 있기 때문에 그 핵심.
그냥 순환적 속성이 있다라고 그 재정립을 한번 시도를 했어요.
아, 그쵸. 근데 여기에서 제가 보이는 건 여기서 지금 순환적 속성을 언급을 해주셨잖아요.
네네.
근데 문제는 대분류에서 지금 순환론적인 속성을 언급을 해주시고 계세요.
음,
순환론적 성격이 강조가 된다를 대분류 기준으로 잡으셨고 재정립 기준으로 핵심과 강조점이라는 게 사실 비슷한 의미인데 강조점을 다르게 잡는데 어떻게 잡느냐?
아, 예. 네네.
힘의 순환적인 속성이다 라고 하면은 여기에서 언급된 게 여기 지금 한 번 더 나오고 있죠.
음,
근데 재정립 기준 같은 경우에는 대분류와 소분류의 원인이 이거이다 라고 써주는 게 인과적인 관계가 성립하도록 글이 나와요. 그죠?
그러면 좀 더 인과를 주기 위해서는 이 순환론적 목적론적을 일단 목적의 유무로 제시하는 게 나을까요?
비교가.
대분류를 목적의 유무로 놓고 그 이 목적의 유무가 있고 없고 그리고 주체가 다른 이유는 이 주목하는 부분이 다르기 때문이다. 이렇게 하면은 좀 인과가 맞을까요?
네. 일단 여기를 목적으로 잡으면은 여기에서 순환적 속성이라는 게 설명이 되고, 순환적 속성을 핵심으로 파악한다.
음,
그리고 나와 다는 창조 관계에 있어서 얘는 창조를 더 중요시 여기는, 일단 뒤에도 볼게요.
네,
기술적 혁신의 창조는 기존 생산체계의 파괴를 이끈다. 따라서 창조의 주체인 자본가와 일반 계급의 기술적 창조를 강조한다. 반대로 다는 창조보다는 파괴를 창조와 파괴의 관계에 있어 핵심으로 둔다. 프롤레타리아는 자본주의를 파괴하는 과정을 통해 공산주의를 창조를 하고, 그러므로 파괴의 주체인 노동자와 노동계급의 파괴적 투쟁을 긍정하는 것이다.
여기에서 이제 창조를 강조한다, 파괴를 강조한다, 힘의 순환적 속성을 강조한다.
네,
가, 나, 다 있고 얘는 창조를 강조하고요. 얘는 파괴를 강조한다라고 파악을 하셨으면 나는 창조를 창조와 파괴 관계에 있어서 핵심이라고 본다. 여기서 나와 사에서 이 부분의 핵심은 제시문 자체에서 창조와 파괴에 있어서 창조가 더 중요하다.
네.
혹은 이제 제시문 다 같은 경우에는 창조와 파괴에 있어서 파괴가 더 중요하다. 그런 식으로 어조가 확실하게 드러나고 있냐인데
그, 생각을 해보면 그렇게까지 확실하게 드러난 부분은 아닌데, 그냥 그 일단 그 방향성이라는 걸 처음 봤을 때, 네, 뭐 나 같은 경우에,
창조와 파괴의 선결 조건이다. 왜냐하면 그 기술적 진보가 그 기존의 구식 기술을 대체를 하기 때문에 창조가 더 강조되는 거고, 뭐 다도 마찬가지로 이제 파괴가 먼저 그러니까 노동자로서 파괴가 먼저 일어나야지 사회가 진보할 수 있다 이렇게 봐가지고 강조가 둘 다 그냥 나는 창조를 강조하고 다는 파괴를 강조한다 이렇게 생각을 했거든요.
생각해요. 좋아요. 좋은 관점이에요. 이 문제에서 이러한 재정립을 끌어내신 거 너무 좋아요. 괜찮은데 사실 이렇게 재정립을 끌어내려면
네,
나 글이 슘페터 글이라는 걸 모르면 이러한 재정립을 쓸 수가 없어요. 왜냐면은 자본가의 중요성 자체를 나가 되게 강조하고 있다거나 그런 거는 찾기가 힘들거든요.
음, 음, 네,
그렇기 때문에 제가 통합첨삭 때도 말씀드렸지만 나가 자본가의 역할을 중요시하고 있는가, 그리고 이게 명시적으로 드러나는가라고 했을 때 글쎄요, 여기서 제가 물음표를 던졌었죠.
네, 음,
그리고 요거를 알고 있었을 때 이런 재정립 기준을 끌어낼 수가 있는데 그래도 요런 점을 고려했을 때는 괜찮은 재정립 기준이라고 생각해요.
어, 음, 맞긴 한데,
만약에 요거를 이제 그걸로 잡으시려면 무엇을 강조하는가를 잡으시려면 이렇게 쓰는 방향이 최선일 거예요.
네네,
이렇게 쓰는 방향이 최선일 거고, 아니면은 아예 그 관계로 잡으시거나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관계로,
그래서 얘는 되게 독특하게 쓰셨다는 점에서 원래 제가 A, B, C, D 이렇게 드리는데 얘는 S <laughs> 드리겠습니다.
오,
왜냐면은 이렇게 되게 창의적으로 읽으셨어요. 그래가지고 요거는 S 드립니다.
어.
<laughs> 고생하셨어요.